안녕하세요. 아쇼티비입니다. 요즘 용인 이야기, 특히 반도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삼성이 무려 삼백육십조 원을 투자해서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을 조성 중인데요. 이번에 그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 브랜드 아파트가 선착순 줍줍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선착순 줍줍 정보 같은 부동산 꿀 정보들 빠르게 전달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상단의 번호로 문의만 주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문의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단지 분양가가 굉장히 착하게 나왔어요. 오억대부터 시작되는 가격에 브랜드는 힐스테이트, 입지는 반도체 국가산단 바로 앞. 이 조건이면 마감까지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상담 예약 후 방문을 하시고 계약 결정을 하시는 분들께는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에 세대별 창고 무상 제공, 그리고 육 개월 후부터 전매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금리 부담이 큰 시기에 전매가 가능하다는 건 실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자금 부담을 크게 줄여주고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타이밍 잡기 딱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정말 좋은 조건으로 줍줍할 수 있는 기회라서 실거주 고민이든 투자 목적이든 영상이 끝날 때쯤엔 역시 보길 잘했다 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단지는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무려 칠천사백육십 세대 남사곡지구의 브랜드타운 중 가장 앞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생활 인프라나 기반 시설이 이미 탄탄하게 자리 잡은 지역입니다. 특히 단지 바로 앞에 초중고가 전부 오 분 거리에 있고 처인초등학교, 처인중학교, 그리고 학원가와 도서관도 모두 모여 있습니다. 특히 처인초 중학교는 올해 삼월 개교한 신축학교로 새 건물이다 보니 시설도 최신이고 교육 환경도 굉장히 양호하죠. 그리고 근처에 있는 한숲중학교도 주목할 만한데요. 이천십팔 년 개교한 중학교로 작년 기준으로 처인군의 특목고 자사고 진학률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단지 개요를 보시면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에 위치해 있고 총 일곱 개 동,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까지 총 육백육십 세대 규모로 조성된 중대형 평형 중심의 단지입니다. 타입은 팔십사, 백구, 백삼십이, 그리고 펜트하우스인 백오십, 백팔십이 타입까지 중대형 평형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히 수요가 가장 많은 팔십사 타입은 잔여 물량이 거의 없는 상황이라 상담 예약하시고 먼저 선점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단지 배치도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의 L자형 구조로 설계돼 있어서 채광과 통풍 효율 극대화했고, 인접 세대 간 간섭이나 사생활 침해도 잘 막아줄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설계돼서 세대당 평균 일 점 오칠 대 수준의 지하 주차장이 마련돼 있고, 북측 진입로를 통해 차량이 곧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하도록 차량 동선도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단지 내 지상 공간은 차량과 보행자 동선을 완전히 분리해둬서 안전사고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건폐율도 이십 퍼센트 이하로 낮게 설계되어 있어서 단지 전체가 탁 트이고 쾌적한 느낌이 들도록 설계됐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알찹니다. 피트니스 센터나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과 사우나는 물론이고 작은 도서관, 독서실, 돌봄센터 같은 아이와 학부모를 위한 공간도 같이 마련돼 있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반려동물 샤워실 에이치유드팩과 실내 놀이터 에이치아이숲인데요. 아이 키우는 가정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반가운 시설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처럼 생활 중심이 집으로 모이는 시대에는 커뮤니티 시설의 다양성과 활용도가 실제 거주 만족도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곳이 더 주목받는 이유, 바로 반도체 산업 클러스터 조성 이야기인데요. 단지에서 직선거리로 반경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 원 규모로 조성 예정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이 들어설 계획이고, 조금 더 나가면 에스케이하이닉스 협력업체들이 입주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도 예정돼 있습니다. 삼성 첨단 반도체 국가산단은 이천이십칠 년 착공해서 이천삼십 년 가동 예정이고, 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착공이 들어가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가동이 될 예정입니다. 완공되면 수많은 협력업체와 관련 기업들이 함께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서 이 일대는 계속해서 근로자 수요와 직주 근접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처럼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서면 자연스럽게 인근 주거지에 대한 수요도 따라오게 되고, 단지 가까이에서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라 실거주 입장에서는 그 자체로도 실용적인 장점이 되죠. 그리고 투자 측면에서도 임대 수요든 전매든 중장기 시세 차익까지 여러 방향으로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입니다. 실거주로도 충분히 추천드리지만 투자 관점에서도 꼭 한번 눈여겨보셔야 할 단지입니다.
지금부터는 백구 에이 타입 유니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백구 에이 타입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실용성이 정말 뛰어나고 주방에는 H up and down 테이블과 서브 팬트리가 적용돼서 다이닝과 수납, 동선 활용까지 완성도 있게 설계됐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헬스케어 욕조와 건식, 세면대, 그리고 드레스룸, 파우더룸까지 독립된 공간으로 구성돼서 프라이빗한 부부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특히 잘 맞습니다. 이어서 교통 인프라도 같이 살펴볼게요. 지금도 차량 이동이 꽤 수월한 편이지만 앞으로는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우선 국지도 팔십사 호선이 내년 개통을 앞두고 있고 사십오 번 국도는 팔 차선으로 확장 공사 중이라 기흥이나 동탄, 수원 쪽으로 가는 길이 더 빨라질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경강선 연장, GTX-A 노선, 그리고 반도체 고속도로까지 이 지역을 지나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장기적으로는 판교나 강남, 서울 중심권까지도 이동이 쉬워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근에는 남사역 신설도 검토 중이고 동탄, 부발선 연계 계획도 있어서 대중교통 환경도 역시 점점 개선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단지 출입구 쪽에는 편의시설들이 이미 다양하게 들어와 있고 부출입구 근처엔 롯데프레쉬 같은 대형마트와 남사 행정복지센터도 자리하고 있어서 장보기나 행정 업무도 가까이에서 편하게 볼 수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남사 스포츠파크 이미 완비되어 있어서 입주하신 후엔 따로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단지 인근에서 운동을 꾸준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미 기반 시설이 대부분 완료된 상태라 입주와 동시에 생활 인프라를 바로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십 년 차를 앞둔 용인 한숲시티와 나란히 위치해 있지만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최신 주거 트렌드 설계가 반영된 신축단지로서 경쟁력과 주거 만족도 측면에서 분명한 차별점을 갖고 있습니다. 단지의 입지, 브랜드, 설계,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주거 환경을 갖춘 곳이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현재 이 단지는 계약금 오 퍼센트로 투자 진입이 가능하고 전국 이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자격 제한 없이 계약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선착순 줍줍 분양 단지입니다.
만약 지금 경기 남부권에서 일군 브랜드 아파트를 한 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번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한 번쯤 꼭 직접 살펴보셔야 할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 상담 번호를 통해 예약해 주시면 되고요. 현장 방문 전엔 마감 여부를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 아쇼 티비로 간단히 문의만 주셔도 스타벅스 상품권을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담 받아보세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수도권은 물론 전국 곳곳에서 나오는 선착순 줍줍단지와 할인 분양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후에는 백구 비 타입과 팔십사 에이 타입 영상도 함께 이어지니까요. 관심 있는 평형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 단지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오공구 이칠일팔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